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거푸집 팔 강 개인 개인 준비 장비가 개인 지참 준비물이죠. 개인 지참 준비물이 중요합니다. 개인 지참 준비물 없으면은 시험을 못 봅니다. 시험을 못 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셨죠? 개인 준비물, 개인 준비물은 어떤 게 있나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자, 각도 절단기 필요하죠. 곱자, 금으개, 롤테이프, 목공, 먹줄, 그리고 멀티콘센트, 못배기 망치, 볼펜, 삼각자, 수압대패, 수준기, 양날톱, 연필, 자동대패, 전동대패, 접자, 줄자, 조합자, 직각자, 철자, 컴파스, 펜치, 평대패, 활톱 또는 쥐꼬리톱, 이런 게 필요한데 여러분 이거를 갖다가 다 필요하지는 않, 않아요. 여기에서 선별적으로 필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선별적으로 필요한 거, 선별적으로 필요한 거, 아, 요 정도만 있으면은 시험에 응시해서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충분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여기에서 보면은 개인시험 준비물 각도 절단기, 각도 절단기 필요합니다. 곱자, 곱자 굳이 필요치 않고요. 금우개도 굳이 필요치 않습니다. 꼭 필요한 거, 꼭 필요한 거 롤테이프, 롤테이프도 굳이 필요치 않습니다. 목통, 목줄도 필요치 않습니다. 멀티 콘센트 필요합니다. 필요하고요. 시험장에 또 배치가 돼 있어요. 멀티, 멀티 콘센트 있으니까, 자, 없으면은 요거는 굳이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망치 필요하죠. 망치, 볼펜, 볼펜 필요합니다. 삼각자, 삼각자 굳이 필요치 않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수압대패, 수압대패, 자동대패가 있으면은 굳이 필요치 않습니다. 수준기, 수준기도, 수준기도 굳이 필요하지 않고요. 톱 하나 정도는 필요합니다. 연필, 자동대패, 전동대패 꼭 필요하죠. 자동대패 꼭 필요하고요. 전동대패 꼭 필요합니다. 접자 또는 줄자 이렇게 돼 있는데 권척 아니면은 일 미터 스틸자 아니면 육십 센티미터 자 스틸자 있죠. 육십 센티미터 너무 큰 거는 필요, 너무 큰 건 부담스럽고요. 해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가 스틸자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콤파스, 대컴퍼스 꼭 필요합니다. 펜치, 펜치 있어도 되고요. 없어도 됩니다. 그런데 여자분들은 이거 못 박다가 못 박다가 손 다칠 필요가, 손 다칠 그러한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펜치 필요합니다. 공개 문제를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작업용 복장, 전동 공구 일체, 개인지참 공개 그 전동 공구 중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개조 변경시킨 공구는 안전상 문제가 발생이 될 소지가 있을 때는 쓸 수가 없습니다. 변형된 거, 변형된 거. 시험장 시설 중 목공용 기계인 둥근톱, 자동대패, 수압대패, 수험자의 일절 사용할 수가 없고요. 거푸집, 거푸집 기능사 공개시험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필요한 전동공구를 수험자가 자의적으로 판단하여 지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아, 이거 필요하다 하면은 챙겨가도 된다는 얘기죠. 자, 실기 교육을 받으면은 다 알게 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실기 교육, 실기 교육. 그래서 여러분 꼭 받으셔야지 됩니다.